율희 씨는 왜 두 분이 이렇게 진지한 얘기, 마음속 깊은 이야기를 꺼내놨을 때 왜 자꾸 다투게 되는 것 같으세요? 율희 씨 생각을 한번 들어볼까요?
예전에 한번 크게 싸웠던 이유가 어, 진짜 아무것도 아니에요.
어.
이렇게 오빠가 이제 술 한잔하고 이렇게 잠들려고 누웠는데 오빠가 내일 몇 시에 일어날 거야? 어, 내일 애기들 일어나는 시간에 일어나야지. 그럴 수 있어? 너 알람 못 듣잖아.
음.
이렇게 이제 계속 되면 저도 이제 거기서 나도 그걸 알지만 노력해볼게.
<laughs> 어. 어. 어.
어, 그렇다고 내가 맨날 못 일어나는 거 아니잖아. 이렇게 되면서 저도 이제 감정이 격양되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.
어허. 어.
근데 진짜 술을 안 마셨을 때 그렇게 대화 안 하거든요, 오빠가.
어.
근데 술 마셨을 때만 그렇게 대화를 해요.
음.
음.
근데 저는 거기서 기본값이 쌓였잖아요. 오빠는 항상 술 마시면 나랑 싸우게 되고 오빠는 술 마시면 이런 말투를 쓰고 이렇게 하네?
음.
그럼 거기서 저는 조금 더 예민해지는 거예요.
음흠.
다음번 대화에서.
음흠.
거기에 꽂히는 거예요. 왜? 왜 그렇게 말을 해? 내가 평소에 이렇게까지 하는데 오빠가 왜 그런 부분을 나한테 얘기를 하는 거야?
어허. 음흠.
이렇게 이제 되는 거야.
쭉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우리 민환 씨는 기본적으로 평소에는 약간 부정적인 감정이라든가 아니면 저 깊은 데서 약간 내가 통제할 수 없는 감정이 확 올라오는 거를 평소에는 굉장히 많이 통제하고 좀 누르고 있는 편인 것 같아요.
음. 음.
그리고 겉으로 보기에 되게 차분하고 네, 이렇게 감정적으로 동요가 안 되는 편이고 비교적 안정적이고, 근데 벌거벗은 것 같은 그런 감정들이 있잖아요.
네네. 음, 음. 네네.
그런 것들이 어떨 때 훅 올라오거든요.
음.
특히 이제 반주를 하게 되면 훅 올라오는 것 같아요.
음. 맞아요.
어.
음. 그런 것 때문에 통통이가 더 그런 마음의 상처가 있어서 애초에 뭔가 술과 대화라는 게 이제 단어들이 합쳐지면 오빠는 왠지 이럴 것 같고 그렇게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.
음. 음. 음.
근데 뭔가 통통이가 그 듣기 싫어하는 말들이 몇 개가 있- 있는데 듣기 싫어하는 건 알지만 저는 그 얘기를 하고 싶어요.
음.
사실 속마음은.
음. 들어볼까요? 그게 뭔지?
근데 그게
음.
일단 큰 건 부모님.
어.
부모님 얘기랑 <clears throat> 그다음에 이제 그 활동 그만두면서 계약 회사 이제 정리하는 과정 그런 것들이 좀 있었는데 사실 저는 그거에 대해서 잘 모르는 부분도 많아요. 그래서 궁금해요.
음.
율희가 그때 어땠는지 되게 궁금해서 물어보려고 하면 아직은 본인이 그거를 이렇게 얘기할 눈물을 이렇게 흘리고 본인이 말할 수 있는 아직 시간이 안 됐다라고 생각이 든대요.
어.
음. 그래서 저는 뭐 펑펑 울고 하는 한이 있더라도 오빠랑 까놓고 그냥 같이 얘기 좀 하고 싶은데 통통이는 애초에 그걸 그냥 이렇게 막아버리는 경향이 있거든요.
음. 음.
그래서 이제 저는 이걸 어떻게든 좀 끄집어내주고 싶은데
음.
음.
마음은 얘기를 하면 그거에 대해서 되게 예민하게 좀
음.
음.
받아들이기도 하고.
음. 어.
그때 감정을 되살리고 싶지 않아요.
어, 마음고생이 아주 많으셨나 보네요.
음.
음, 음.
그 모든 것들이 이제 부모님도 연관이 돼 있고 모든 것들이 연관이 돼 있으니까 그때 들었던 죄책감이나 뭔가 막 그런 것들이 더 크게 지금 느껴지고 그러니까 뭔가 다시 직면하기가 그냥 싫어요.
음.
음.
어, 네.